그룹 신화 멤버 신혜성이 만취 상태에서 남의 차로 운전을 한 혐의로 기소된 가운데 검찰은 징역 이 년을 구형했습니다. 육 일 서울 동부지방법원 형사 사 단독 심리로 열린 첫 공판에 출석한 신혜성은 거듭 죄송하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신혜성은 지난해 시월 서울 강남구 논현동 도로 한복판에 서 있는 차 안에서 잠들었으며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의 음주 측정 요구를 거부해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신혜성은 도난 신고가 접수된 차량으로 약 십 킬로미터를 만취 상태에서 운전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신혜성 측이 만취 상태에서 해당 차량의 문이 열리자 자신의 차로 착각한 것이라고 해명함에 따라 경찰은 차량을 훔칠 의도까지는 없었다고 판단해 절도 대신 자동차 불법 사용과 음주 혐의만을 적용해 검찰에 송치했습니다.